현대적이고 감각적인 스타일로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마쥬. 국내에도 입점을 했지만 비싼 가격대 때문에 여전히 해외 직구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더군다나 뉴욕걸즈를 이용하면 프랑스 부가세 환급까지 받을 수 있으니 프랑스 마쥬 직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내보다 다양하고 저렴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직구지만 해외에 주소가 없는 한국의 소비자들은 그 장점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게 바로 배송대행이에요. 현지에 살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의 역할을 대신해서 물건을 받고 한국으로 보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물론 국제 배송비는 개인이 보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그럼 내 물건을 어디에 맡길지도 중요한 문제겠죠? 뉴욕걸즈는 이미 십 년 넘게 사랑받은 검증된 배송대행 업체라서 고민 없이 맡길 수 있는 곳이에요. 회원가입을 하면 각자만의 해외 고유 주소가 생기니 직구하기 전에 먼저 뉴욕걸즈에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배송대행을 사용해서 프랑스 마쥬 직구도 도전해볼게요. 프랑스 사이트인 만큼 번역을 해줘야 쇼핑이 편한데요. 저는 범용성이 좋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어요. 검색해서 설치해 주신 후 사이트 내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한국어로 번역이 있는데요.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먼저 마쥬 회원 가입을 해볼게요. 상단의 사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계정창이 생겨요. 아래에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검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기입해주고 아래 버튼을 눌러주시면 계정 생성이 완료돼요. 본격적으로 쇼핑을 시작해 줄 건데요. 저는 크롭탑을 구매해 볼게요. 마음에 드는 상품을 고르시고 사이즈를 체크해 준 뒤 장바구니에 넣어줍니다. 추가로 구매하실 분들은 똑같이 장바구니에 넣어주시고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직구 가격이 백오십 달러가 넘어가면 관부가세가 붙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유로 기준이 헷갈리는 분들은 뉴욕걸즈 사이트 하단에서 프랑스 기준의 구매 가능 금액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주문서로 돌아가서 배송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뉴욕걸즈의 프랑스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뉴욕걸즈 사이트에 로그인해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주소를 클릭해주시면 보기 좋게 작은 창이 생겨요. 차근차근 하나씩 붙여 넣어주세요. 배송 옵션 중에 픽업 스테이션과 매장 옵션이 무료로 나와 있어서 혹하는 마음이 들지만 픽업 옵션은 구매자 본인이 신분증을 지참해서 방문하지 않는 이상 물건을 수령할 수 없기 때문에 꼭 주소지 배송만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추가 주소에 메네츠를 입력해 주셔야 하고 마쥬에서는 사서함 번호를 이름 옆이 아닌 추가 주소 끝에 넣어줄게요. 지금 제 화면에는 이름칸이 비어져 있는데요. 영상 초반에 부가세 환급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프랑스는 프랑스 내에서 소비되지 않는 상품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이에 뉴욕걸즈에서는 고객님들께 프랑스 부가세를 돌려드리는 환급 대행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더더욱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하겠죠? 프랑스 환급 전문업체 메네츠와 협약을 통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환급을 받으실 분들은 꼭 추가 주소에 더해 이름에도 메네츠라고 작성해 주셔야 한답니다. 화면처럼 이름에는 메네츠 프랑스 에스에이에스를, 성에는 엔와이제트를 꼭 넣어주세요. 자세한 부가세 환급 내용에 대해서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결제 방법을 입력해 줄게요. 청구지 주소는 아까 입력하신 주소와 같다고 체크해주세요. 페이팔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페이팔 결제를 해주시면 좋고, 그렇지 않다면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해서 결제해볼게요. 입력을 마치셨다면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쇼핑몰 주문을 마쳤는데요. 한국으로 배송을 받기 위한 배송대행 신청이 남아있어요. 배송대행 방법 영상은 링크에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서 합리적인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앞으로도 직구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